다들 그거 봤어?
뭐?
며느라기? 아니, 나는 뭐 이렇게 남 얘기 같아서 그냥
아,
음.
뭐 한두 번 그냥 본 적은 있는데 진짜 막 다 그런다?
음. 나는 그때 난 처음 봤을 때 미스라서 공감 못했는데
음.
음,
지금 와서 보면은 왜,
조목조목.
그러니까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
음.
음.
집집마다 뭐 분위기도 다를 거고 뭐 이렇게 다르니까.
저는 시어머니 사랑해요.
아, 뭐야.
<laughs> 그럼 나는 그럼 이게 차이는 있겠지만 근데 그게 보통 보면 결혼한 여자들이 그렇게 많이 공감한다는 거는 사실은 뭐 그렇지.
<laughs> 음. 비슷비슷하게 다 겪나 봐.
그치,
비슷한 상황에 처했거나 아니면 꼭 똑같지는 않더라도 마음이 겪는 어떤 불편함이나 이런 것, 어려움들이나 이런 부분에
음, 음,
맞아.
대해서 공감을 많이 하니까 일단 그게 시댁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뭐 집안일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자는 집안일 하는 게 예를 들어 되게 뭐 당연하게 생각한다면 남편이 집안일을 하면 되게 잘 도와주는 것처럼
음, 음. 세상 다정한 남편.
<laughs>
어. 근데 그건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해야 되는 당연한 일인 거잖아.
음, 음,
근데 왜 그게 여자가 하면 당연한 건데 남편이 하면 세상 다정한 남자가 되는 거냐고.
음.
갑자기 내 신혼 때 일이 생각이 나는구나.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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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 그때 정말 현모양처가 되어보겠다며.
현모양처 코스프레를 좀
<laughs>
<laughs> 현모양처
하셨군요.
와.
코스프레를 해보겠다며.
음.
결혼한 여자는 이 정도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신혼 초에 열심히 요리도 한번 만들어보고 다림질도 한번 해볼까 하고
<gasps>
아,
다림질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 한 한 달 했나?
대박. 오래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깨달았지. 아, 누굴 위한 코스프레인가?
음,
음,
나를 위한 코스프레는 아니거든.
음.
<laughs> 그러니까 한 달하고 관뒀어. 요리도 안 하고 그냥 뭐 청소도 그냥 꾹 참고 있지.
음.
네가 하나, 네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못 참는 사람이 한다.
못 참는 사람이 먼저 하겠거니 하고 나서 그러고 바뀌니까 와, 집안 꼬라지가 아주 난장판이 <laughs> 돼가지고
음. 근데 그때 왜 그런 코스프레를 해야 했어? 왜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했어?
왠지 그래야만 될 것 같다는 느낌적 느낌?
그리고 약간 우리 그런 게 있어.
응,
난 뭐 해보진 않았지만 다들 진짜 딱 신혼 때 보면 인스타그램 같은데 꼭
그래.
예쁘게 요리해서.
예쁘게 차린 밥상 사진이 다들
음.
맞아.
올라와.
어.
어.
그리고 꼭 남자들도 와이프가 그렇게 차리면 그걸 찍어가지고 올려.
음, 음,
그렇지.
어,
오늘 이런 밥상을 아내가 차려줬다.
어.
막 자랑처럼.
근데 나는 그걸 보면서, 어? 난 이렇게 못하는데? <laughs> 이런 거지.
나는 그렇게 안 해. 아, 우리 집은 남편이 나보다 요리를 잘해.
음,
맛있게 잘 만들어, 정말. 그리고 본인이 요리하는 걸 또 좋아하는 편이야, 다행히. 근데 나는 설거지를 잘해.
음.
어.
우리 신랑은 왜 둘 다 못하는 거지? <laughs> 내가 지금 갑작스럽게, 아, 빡치네.
그래서 사실은 남편이 이제 그런 거를 하면 나는 그거 설거지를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는 분업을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어. 근데 어느 날 남편이 아, 나도 색시가 차려준 밥 먹고 싶다. 색시가 만들어준 요리 먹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해서 난 좀 되게 그게 충격인 남자는 당연히 여자 아내가 차려주는 밥을 먹어야 되고 아내가 해주는 어떤 내조, 내조를 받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여전히 생각하고 있나?
음, 결혼이었거든? 음, 음, 음. 맞아, 그런,
우리 세대는 좀 달라지지 않았나라고 했는데, 별로 크게 바뀌지 않은 것 같다는
그래. 아니야.
음,
생각에, 그러니까 자꾸 여자들이 결혼하면 여자가 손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음,
너무 손해야, 진짜.
어, 그러니까 대체로 여자들이 요즘은 거의 대부분 이제 직장, 그러니까 다니면서, 어, 결혼하잖아.
음. 다들 경제력이 있고,
그러면 밖에 나가서 똑같이 남자랑 똑같이 일해. 집에 들어오면 가정일 해야 돼.
음.
아기가 있으면 육아까지 뭐, 봐.
아유,
<laughs>
내가, 아, 이제 한숨밖에 안 나온다.
아니, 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이중고, 삼중고, 자꾸 여자들은 그렇게 고충이 늘어난다고
음,
음,
생각이 되니까, 그러면 과연 결혼에 대해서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을까?
음, 음.
뭐 생각이 드는 거지.
그치.
음.
그리고 어느 순간부턴가 결혼하고 나서 나를 잃어버린 듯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어.
그건 왜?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분명히 나도 인간관계가 되게 많았을 거 아니야.
우리 또 좋아하시잖아요.
아시잖아요.
<laughs>
정말 좋아하는
그렇죠.
또 좋아하시고.
거, 밤문화 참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진짜 결혼하는 순간 다 끊겨. 왠지 모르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 본인이 그냥 알아서 놔버린 건 아닌가요?
아니요. 알아서 놔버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정말 아니 너무 힘들었어.
무언에 뭔가 있나?
왜냐면은 일도 해야 되지, 집안도 뭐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시댁도 신경 써야지,
음,
음,
모두 신경 써야지, 신경 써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음, 음.
아, 그치.
아니니까 어, 오로지 나만
옛날에는 오면 그냥 나만
나만.
신경 쓰면 되는데
하면 되고, 뭐.
그치.
지금은 내가 케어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그렇지.
음,
그러니까,
가장 쉽게 놔버릴 수 있는 게 내 인간관계였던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정말 친한 친구도 얼마 못 만나고 진짜
음,
음.
반년에 한 번 만나나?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너무
맞아. 연중 행사제지.
봐봐.
싫은 거야.
결혼을 하면 집안의 경조사가 배로 늘어나잖아.
음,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결혼하기 전에는 내 부모님의 생신만 챙기면 됐다고 쳐보자고 예를 들어.
음, 음,
그런데 이렇게 결혼을 하고 나면 챙겨야 될 부모님의 생신이 4번이야.
음,
거기에 명절이 2번 있겨.
음, 음.
6번이야. 거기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어버이날.
어버이날,
어버이날 있지, 뭐 한 번씩 만난다고 해.
음.
이러면 12달 중에 최소 8번에서 9번은 시댁을 계속 시댁이랑 이런 일들을 챙겨야 되는 거야.
이벤트들이 갖고
그러니까
음,
있어.
시댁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양가의 이벤트들을 챙겨야 되는 건데 그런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집안일이다라는 그런 걸로다가 이걸 다 챙겨야 되는 사람처럼 돼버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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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그런 게 있으면 뭐, 아, 뭐 아버지 생신인데 라든지 뭐 하다못해 식당을 어디로 갈 건지 뭐를 어떻게 할 건지 언제 올 건지 아니 언제 오고 가고는 아들이랑 아드님이랑 <laughs> 얘기하셔도 되지
음, 음, 음,
음.
않을까요?
음,
어, 그런 일들이 아주 심심치 않게 벌어지는 게 그게 결혼
비일비재하게 벌어지지.
음, 음,
생활이다. 이건 실전이다.
음.
어,
음.